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야, 감성돔입니다. 안녕하세요. 쭌낚TV 상준입니다. 정우씨. 그 카메라 저 있는데 또 봐야지. 사진이, 아, 영상이 더 잘 나옵니다. 저보다 저, 저 메인 카메라에.
안녕하십니까.
여기 어딥니까?
이 안도 동쪽 고뿌리
동쪽 고뿌리. 처음이죠?
처음 왔습니다.
저도 처음이에요. 자, 금오열도 이쪽으로는 두 번째인데 오늘 정출 나왔습니다. 우리가
사주입니다.
아, 매번 사전에. 어, 예, 오늘 몇 팀 나왔죠?
오늘 총 다섯 개입니다.
다섯 팀, 열한 명 다섯 팀. 오조가 세 명이고, 그죠? 자, 길게 할 거 없이 낚시 바로 시작해볼게요. 던져봤는데 어때요?
어, 물은 지금 잘 가는데 일단 조금 더 해봐야 돼.
음, 조금 더. 자, 바람이 좀 있긴 한데 이 바람은 아마 해가 좀 뜨고 나면 죽을 겁니다. 낚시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기는 좀 전에 우리 같이 내린 정호가, 정호 동생이 이야기한 금오열도 중에도 안도입니다. 안도. 안도 동쪽 고뿌리 지역인데 해가 정면에 떠오르네요. 어, 낚시할 때 햇빛 때문에 형광 없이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수심이 팔, 구에서 십 미터 정도 나온다 하니까 멀리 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가까이 이렇게 공략을 합니다. 자, 오늘 팀에서 여수까지 나왔습니다. 거제에서 여수까지 좀 먼 길을 왔는데 먼 길 온 만큼 모든 팀원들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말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laughs> 자, 한 번도 안 던져봐가지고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던져볼게요. 채비는 한쪽에 이렇게 매번 하는 것처럼 띄울게요. 오늘은 아, 하얀색 일 호대 오삼공을 들었습니다. 이 낚싯대 오랜만이죠? 오, 멋이 왔다. 멋이 왔노?
이것도 용치가 있죠.
용치 사이즈 봐. <laughs> 그러니까
용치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용치가 저 전국에 다 있지. 그, 그, 그저만 그게 없을 리가 있나.
와, 크다, 용치.
음, 크네.
아, 입질 받기 힘들다. 나 진짜 방금 원줄 잡고 입질 받았다. <laughs> 이래야 되나 이거 잡어를.
You were the top that eclipsed the room.
어?
I was the one who left too soon.
어? 잡어 입질을 원줄을 잡고 받았다.
But no one would ever bet against us if they saw us exchanging glances.
아, 찌가 안 보여가지고 원줄 잡고 있었다.
I was too busy to fall in love.
뭐고 뭐고.
You were too busy to break my heart.
삼시 친구 혹돔이네.
Nobody else was there to stop us.
물이 안 가세요. 물이 안 가.
Nobody else was there to warn us. Now we go on and on with this poor love song we've been working on far too long, baby.
미끌림이가.
Do you still remember when our hearts tuned up spontaneously?
그렇지. 잡어다. <laughs>
On and on like a marathon, we've been running from, fighting for something.
아, 내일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구나. 아, 내일에서 나는 소리구나.
Something to remind us that we're better than this poor love song.
미끌림인가
Too busy watching the T V screen.
끌림인지.
Now we're just betting on broken dreams.
모르죠. 낚시인데
Nobody's gonna come and save us. We cash in too many empty favors, yeah.
고기네요.
Now we go on and on with this poor love song we've been working on far too long, baby.
잡어네요. 무슨 고기가 올라온지 봐야겠다.
Do you still remember when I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쭌낚 TV 상준입니다. 야, 정말 오랜만에 <laughs> 낚시 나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에, 코로나 걸렸어요. 코로나. 예, 이 년 넘게 버티다가, 예, 마지막에 이렇게 코로나 걸리네요. 그래서 좀 쉬었습니다, 한동안. 자, 여기는 내도입니다. 내도. 예전에 한번 촬영을 했던 자리고, 고기가 그때는 나와줬는데. 자, 입질입니다. 들어갔어요. 걸었어. 이것도 감성돔이네요. 야, 이거는 조금 사이즈가 아까 거보다는 큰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낚시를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날씨가 따뜻하네요. 여기 포인트는 전반적으로 수심이 팔에서 구 미터, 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멀리 가면 좀 더 깊어지고.
아, 지금 물이 이쪽으로 가네요.
Without any thought, I keep moving on.
물이 반대로 이쪽으로 갈 때 입질이 아마
I don't even care if my soul is gone.
들어올 것 같습니다.
So many words that I should have said. Not concerned about how to live instead.
오늘 로드는 일 호대입니다. 네, 카와시마 일 호대입니다.
Just open your eyes and take my advice. Stop rolling the dice and just compromise.
아, 이게 찌가 역광이라 안 보이네.
It's the chance of your life. Okay, try to be brave. You have so much to say.
자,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입니다.
Take control of your own life.
아침 일곱 시 반 배를 타고 나왔는데,
Right now, every mistake makes you feel like a fake.
야, 어, 들어갔어요.
Take control of your own life. Nothing in life is good.
자, 아예 반대쪽으로 던져서 낚시를 해야 될 겁니다.
Life is I would fight if I could.
<clears throat>
If I believed I should.
지금 저는 수심을 구에서 십 미터 정도 줘놨습니다.
You have so much to say. Take control of your
아마 바닥을 살짝 스칠 거예요. 지금이 이제 끝들물입니다. 끝들물. 지금, 어, 아홉 시, 여덟 시 반인데, 사십 분인데 열 시 반까지가 지금 들물이거든요. 그래서 들물이 두 시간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아, 자, 나중에 열 시, 열 시 반, 열한 시, 열두 시쯤 되면 물돌이가 들어가고 날물상이 벌어지면은 지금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조류가 처음보다는 조금 죽었습니다. 자, 캐스팅. 자, 잡으네요. 참돔이요, 참돔. 예. 자, 애기 참돔이 올라, 애기 참돔. 어허, 이 삼켰다. 얘 죽겠는데. 잘 가라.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야, 감성돔입니다. 와, 사이즈가 좀 있네요. 자, 감성돔 같은데 감성돔이네요. 자, 담았어. 야, 역시 여기는 한 방이 있습니다. 그죠? 감사합니다. 자, 예, 감성돔입니다. 삼켰네요. 자, 자, 야, 살짝 가까이 되겠다. 그죠? 자, 역시 이 자리는 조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주는 게 확실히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음. 자, 다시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자, 입질이 들어오네요. 계속. 야, 오늘 제가 낚시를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배 타고 내리시면은 이 자리가 아마 선자리일 겁니다. 네. 이 자리에 서서 낚시를 시작을 할 건데, 여기는 내도 삼각바위라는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에 제가 두 번 내려가지고 두 번 다 감성돔 얼굴을 보고 갑니다. 자, 낚시를 어떻게 했냐? 저는 마지막 끝들물 때 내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들물, 날물을 낚시를 다 하고 왔습니다. 예, 여기 선자리에서 여기까지, 아니면 여기까지 이렇게 장타를 칩니다. 여기 거리는 이십오 미터 정도 될 거예요. 예. 여기에 수심은 구 미터 정도 나옵니다.
지금 날물일 때 조류가 어떻게 가냐면은 여기서 안쪽으로 말려 들어오는 조류가 만들어져요. 안쪽으로 말려 들어와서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는 조류가 형성이 됩니다. 여기는 수심이 팔 미터고요. 그래서 저는 밑밥과 미끼를, 밑밥과 찌를 이쪽까지 던졌죠. 여기까지. 그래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수심이 확보가 되고 여기서부터 찌가 계속 흘러갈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는 수심이 칠 미터까지 줄어들어요. 그래서 찌가 이쯤 가면은 아마 미끌림이, 미끌림이 생길 겁니다. 여기에는 보면 이렇게 수중여가 하나 있고 요쯤에 수중여가 하나 있다 하는데 여기 수중여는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입질을 어디서 받냐, 여기까지 장타를 쳐서 안쪽으로 끌고 들어와 가지고 찌를 이렇게 흘리면은 여기가 입질 포인트가 됩니다. 밑밥도 여기를 칩니다. 네. 날물 때 이렇게 저는 낚시를 했어요. 여기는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예, 날물 때 입질이 좀 덜 활발할 것 같아요. 들물 때는 물이 반대로 이쪽으로 가는데 제가 여기서 입질을 받았는데 들물 때는 그렇게 예, 대상의 입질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혹시나 내도 삼각바위 내리시게 되면은 이렇게 낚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예, 감성돔 얼굴을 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세 시 이십 분인데, 원래는 제가 다섯 시 반까지 끝까지 낚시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clears throat> 감성돔 낚시 나와가지고 운 좋게 한 사십 정도 되는 감성돔을 한 마리 했네요, 오늘. 야, 제가 요즘에 몸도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쉬었고, 지금 저희가 다음 주 저희 팀 정기 연주회가 있는데 그 연주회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낚시를 많이 못 갔습니다. 자, 다음 낚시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제 직업상 시운전을 다녀와야 되거든요. 배 타고 바다에 나갔다 와야 되는데 다녀오고 난 뒤에 낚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찌가 완전히 들어갔네요. 자, 이거는 아닙니다.